반갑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소감 발표를 해서는 안 될 사람인데 사실은 조금 나이가 많은 쪽에 든다고 해서 제일로 아마 신부님이 꼭 진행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양해를 해주시고 사실 성경 공부하는 것이 저희들 나이로서는 좀 버거운 그런 공부였습니다. 작년도에 그냥 퇴직을 하고 나서 한 10여 년 동안 이 글을 읽을 기회가 없었어요. 사실은 기껏 본다는 것이 아침에 오는 그 신문, 그것도 장벌이 돼서 제대로 읽지도 못하고 막 듬성듬성 넘어가고 했는데, 이러다가 사람들이 노는데 자꾸 치매 걸리는 현상이 생긴다. 그러니 책을 많이 읽으라 이러는데 도저히 읽을 기회가 없어요. 없고 또 사실은 장벌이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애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첫 1회 경시대회를 한다길래 성경 이 기회를 타서 성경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이리 싶어서 성경 구약을 아주 참 얼마나 까다롭습니까? 읽어보면 실제 재미도 없고 <laughs> 읽어보면 우리가 보통 읽어보면 재미도 없는 걸 그 긴 책을 읽으라 하니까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출전을 했는데 상을 받을 거라는 건 생각 안 했어요. 그런데 우리 단체 장년부가 확실히 잘해가지고 저희들이 준우승을 작년에 했습니다. 그걸 하다 보니까 또 사람이 욕심이 생겨요. 아니, 나도 개적으로 한번 상이라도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 이런 욕심을 가지고 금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한 3개월 하는데도 그 성경이 16권 아닙니까? <laughs> 굉장히 그 분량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는 것만 해도 그건 한 달 걸려요. 그런 걸 갖다가 그 공부를 한다는 게 도저히 제 마음에는 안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요셉회 회원님들이 자꾸 <laughs> 독려를 해서 나가긴 나갔는데, 어떤 한편으로는 금년에는 좀 개인 욕심으로 상도 하나 받아봐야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근데 성지여고 강당이 얼마나 크든지 들어가니까 그냥 기가 벌써 죽어버려요. 이 많은 사람 속에서 내가 어떻게 경시대 또 남은 분들이 나온 분들이 한 7, 80명 되는데 그 중에 뽑힐 거라는 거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막 끝에 지정석에 앉아가지고 끝까지 참여를 했는데 놀란 것은 시상식을 하는데 86 자시는 할머니 한 분이 그 경시대에 나와가지고 상을 받아요. 특별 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아이고 저 할머니에 비하면 나는 아직까지 총각이다. <laughs> 그래서 좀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라는 게 누구라도 읽으면 뭐 나이가 어리든 젊든 뭐 연세가 많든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그 말씀이구나, 하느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사를 드리고, 미사 전에 그 행사에 성경 봉헌식이 있어요. 그런데 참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나와가지고 춤을 추면서 우리 그 성경을 봉송을 하는 걸 보고, 야, 참 옛날에 구약 시대에도 저런 행사가 많이 있었다는 걸 성경을 읽으니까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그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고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는 때 모든 사람들이 막 기뻐하고 춤을 추는 이런데 맹색이 임금이라는 사람이 앞에서 너울너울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래 그것을 자기 부인이 보고 비웃었습니다. 뭐 늙은 영감이 말이지 임금이라는 사람이 일반 신하들 앞에서 저렇게 춤을 추고 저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아마 하느님이 벌을 내려가지고 그 왕비한테는 평생 아들을 하나 못 놓도록 막 그런 벌을 내린 걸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참 즐겁고 유쾌한 곳이 이 성경, 이 우리 가톨릭에도 저런 즐거움이 있구나 하는 걸 제가 거기서 한 가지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감상 미사가 끝나고 발표를 하는데 마침 처음에 앉아있던 자리에 저는 끝까지 앉아 있었는데 우리 팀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9명이 출전을 했는데 어디에 계시는지 아무도 없고 저 2층에 보니까 수녀님 한 분만 앉아 계시는데 거기에 옹성옹성 몇 분이 앉아 계세요. 그래서 아, 이거 이제 뭐 우리는 좀 별 재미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다른 성당에 뭐 이리 이름을 부르면서 시상을 하니까 그 환호성이 너무도 막 크게 울리고 해서 야, 우리도 한번 저런 감을 한번 질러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불러줘요. <laughs> 그래 마지막 이제 경시대회 시상을 하는데 마침 저의 주위에는 완월 초등 성당에서 그 마산의 완월 성당에서 자모님들이 한 20, 30명이 빙 둘러 앉아 있는데 그 속에 제가 앉아 있었어요. <laughs> 그런데 마침 그 옆에 형제분을 한 분 만났는데 그 형제분이 이리 대화를 해보니까 완을 그 성당에 작년도에 경시대에 나와서 우수상을 받은 그런 분이고 따지고 보니까 제 선배 택이래. 그래서 그래 이제 둘이서 이렇게 뭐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되나니까 한 너댓 개 틀렸다 이래. 가만히 보니까 저도 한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작년에 우승 준우승 하신 분이 연합 대여섯 개 틀렸으면 나도 한번 서너 개 틀렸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뜻밖의 그 양반이 준우승으로 받으러 상을 받으러 나가더라고. 생각할 때는 내보다 못했는데 상을, 야 이건 나는 이제 금상을 받겠다 싶어서 막 잔뜩 귀를 보는데 막 그 장로님들 고함을 지르는데 제가 완전 기가 죽었어요. 그래 앉아 있는데 그만 저는 쏙 빠져버리고 <laughs> 그래 이제 단체 상을 시상을 하는데, 완을 또 그 성당이 준우승을 해요. 그 우승을 하더라고. 모두 뭐 일어서서 고함을 지르고 이러는데 제 혼자 막 기가 차서 앞에 이렇게 쭉 기가 빠져가 있는데 아예 이제 최우수상이라는 걸 발표를 해요. 그래서 최우수 하면서 사회자가 뜸을 들이더만은 망경 성당 하는데 얼마나 좋던지. 그러나 완성을 해가지고 막 누가 부르도 안 했는데 주교님 저 앞에 서가 있는데 그만 쫓아나갔어요. 사실은 젊은 우리 장년팀에 나가서 상을 받아야 되는데 아무 관계없는 제가 뭐 때문에 그렇게 고함을 지르면서 뛰쳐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주교님 앞에 참 환호성을 지르면서 나갔는데 그동안에 옆에 있던 주위에 기가 죽어가 있다가 그만 최우수라 하길래 기분이 좋아서 제가 뛰쳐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아야 되지 않을 상을 대신 제가 받은 것을 우리 장년팀들에게 진짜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우승기를 들고 막 사정없이 그냥 흔들렸어요. <laughs> 그런데 다른 데는 막 이래 환호성이 나는데 우리 사람 다 해봤던 한 20여 명밖에 안 되니까 20명도 안 되죠. 우리 성당에서 가신 분들. 그래서 뭐 제가 좀 주제넘은 짓을 했습니다. 그래 그걸 들고 이제 밖으로 나오는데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작년도에 최우수하신 그 건창현 신부님 <laughs> 성당이었어요. 작년에 마산 최우수가. 그래 나가더니 저를 그 신부님은 저를 세례를 하신 그 신부님입니다. 여기서 얼마나 반갑죠. 저를 맞이해주면서 막 껴안고 그래서 참 감명 깊은 또 에피소드가 있었어. 그래 그런 이야기를 우리 신부님께 이야기를 들었더니 아니 내일로 감상을 소감을 발표하라 그래서 그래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로.